이번 시간에는 고대가요 두 번째 작품 구지가 공부해 보도록 합시다. 구지가가 뭔가요? <laughs> 제 9명의 촌장들이 가야에 있는 촌장, 촌주들이죠. 촌장들이 임금이 강림하길 기원하면서 부른 주술가입니다. 주술가. 주술이 무슨 뜻이에요? 뭔가를 주술적인 힘을 빌려서 뭔가를 기원하는 것. 이것을 우리는 주술이라고 하고요. 그래서 이런 성격이 들어있는 것을 우리는 주술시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고대가요는 주술시, 집단적 주술시는 여러 사람들이 모여서 주술적인, 즉 뭔가를 기원하면서 부른 노래를 집단적 주술시라고 하고요. 개인의 서정을 노래한다. 개인의 감정을 노래한 것을 개인적 서정시라고 하죠. 그 중에서 오늘 배울 것은 구지가, 집단적 주술시에 해당하죠. 자, 고대가요는 특징이 있어요. 일단 배경설화가 존재한다는 것. 그래서 구지가의 배경설화는 9명의 촌장들이 가야의 왕을 기원하면서 부른 노래죠. 그래서 김수로 왕이 이 주술시, 주술가의 효험을 얻어서인지 뭐요? 어떤 상자에 알이 있었는데 그 일곱 개 알 중에서 가장 먼저 깨트리고 나온 사람이 바로 김수로 왕이죠. 이런 배경설화를 가지고 있죠. 그 다음에 한역시라는 거죠. 한문으로 번역된 시죠. 이때는 사람들이 먼저 입에서 입으로 부르다가 한문으로 번역해서 썼다. 그래서 한역시라고 했고요. 그리고 이 고대가요는 언제 쓰여진 노래라고요? 고조선부터 삼국시대까지 쓰여진 노래다. 이거는 그래서 이제 철기시대에 쓰여진 노래에 해당하는 거죠. 자, 그러면 지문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거북아 거북아 머리를 내어 놓아라. 그래서 호명했습니다. 이름을 불렀어요. 이 노래를 부르는 사람들은 가야가 생성되기 이전에 부족장들과 이 부족민들이 함께 부른 노래죠. 그래서 이 거북이는 기원하는 대상이 될 거예요. 그러니까 뭐 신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여러 가지 본인이 믿고 있는 어떤 신일 거예요. 주술적 성격이 있는 어떤 대상을 호명 불렀습니다. 그런 다음에 머리를 내어달라라고 명령적 어조를 썼네요. 그러면 이 머리는 누구예요? 당연히 왕이 되겠죠. 우리에게 왕을 달라. 내어놓지 않으면 가정이죠. 뭐뭐 하지 않으면이니까 가정. 구워먹겠다. 협박이나 위협을 하고 있네요. 그래서 이것이 구지가가 되겠습니다. 아주 쉽죠? <clears throat> 그래서 밑에 보시면 이런 내용이 나와 있어요. 수백 명의 사람들이 모여 흙을 두드리며 노래를 불렀다는 점에서 집단적이고 제의식적 성격이 짙은 노동요로 분류된다. 그러니까 집단적이라는 것은 여러 사람이 함께 불렀다는 내용이고요. 제의적이다, 뭔가를 기원한다, 제사의 형식을 빌렸다라는 뜻이고 노동요, 노동하면서 부른 노래다라고 분류할 수 있고요. 또 춤, 노래가 함께 어우러졌다는 면을 통해서는 종합예술의 성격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위협을 통해 목적을 이루려는 주술문학의 성격을 보여주며 이러한 성격은 해가나 처용가, 해가나 처용가도 뭐예요? 고대가이고요. 이 해가나 처용가도 역시 주술적 성격을 지닌 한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해가나 처용가는 뭐냐면 역신을 추방하고자 부른 노래래요. 역신, 역신. 여기서 역신은 뭐냐면 어떤 병을 가지고 있는 신이에요. 그럼 어떤 병을 가지고 있는 신을 추방한다. 그건 뭐예요? 어떤 마을이나 어떤 국가에 병이 있어요. 그러니까 전염병 같은 거죠. 그런 것이 있을 때 그 병을 추방하기 위해서 부른 노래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그럼 문제 5번 풀어보도록 합시다. 이 작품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을 골라라. 직설적인 어법 보였죠? 어디? 거북아 거북아 머리를 내어놓아라. 놓아라. 직설적 어법이죠. 2번 대조의 방식. 대조의 방식. 대조는 뭐예요? 긍정적인 시어랑 부정적인 시어가 동시에 나타나면 대조. 차이점을 중심으로 내용이 전개되니까 대조의 방식인데 이 내용은 거북아 거북아 머리를 내어놓으라 그렇지 않으면 구워먹겠다. 대조가 나타나지 않죠. 대조의 의미를 가진 시어가 없습니다. 3번 대상이 소망을 들어주는 존재라고 가정했죠. 여기서 대상은 거북이죠. 그래서 이 거북이에게 협박을 하면 소원을 들어줄 것이다 라는 생각으로 이 노래를 불렀겠죠. 4번 청자에게 말을 건네는 방식. 거북아라고 말을 건넸죠. 이런 것을 뭐라고 그래요? 말을 건네는 방식이라고도 하고 말을 건네는 방식, 다른 말로는 뭐라고 그래요? 대화체라고 합니다. 어떤 대상에게 말을 건네면 대화체, 말을 건네는 방식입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말을 건넸는데 이 거북이가 대답을 안 했잖아요. 그러면 대화체까지만 해당하고요. 대화체면서 이제 말을 건네는 방식이고 대화체 중에는 <clears throat> 대화체가 이제 상위 항목이라면 요 안에 말을 건네는 방식이 있고요.
또 대화 구조가 있습니다. 그러면 대화 구조는 뭐냐면 어떤 대상에게 말을 건넸는데 그 대상이 대답도 했어요. 그러면 얘는 대화 구조가 되는 거죠. 근데 여기서는 대답이 없었기 때문에 대화체에 말을 건네는 방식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5번 호명, 명령, 가정, 위협의 구조로 시상 전개했죠. 거북아 거북아 호명했고요. 명령, 머리를 내어놓으라 놓아라 가정, 그렇지 않으면 위협, 구워먹겠다 라고 했으니까 맞는 말이 되겠네요. 6번을 한번 봅시다. 보기를 참고할 때 기역의 원형적 상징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그랬는데, 즉 그러면 원형적 상징이 뭔가 한번 볼까요? 원형적 상징이란 동서고금을 통해 수많은 사람들에 의해 수없이 되풀이되고 공통적으로 인식되는 이미지로서의 상징이다. 그러면 동서고금은 뭐예요? 동서, 동과 서. 그래서 세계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고금, 고는 옛날 고, 금은 지금 금에 의해서 전 세계에서 옛날이나 지금이나 공통적으로 연상되는 이미지, 그것을 원형적 상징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시에는 상징적인 의미가 있을 수 있죠. 당연히 대부분의 시에는 상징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러면 상징적 의미는 무엇과 반대냐? 직설적과 반대예요. 직설적. 직설적. 그러니까 어떤 의미를 직접적으로 말하지 않고 상징적 의미를 부여해서 말하는 게 시라고 본다면 이 상징적 의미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누어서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지금 나온 원형적 상징은 금방 뭐라고 그랬어요? 전 세계에서 공통적으로 떠올리는 이미지가 원형적 상징이라면 개인적 상징은 뭐냐? 어떤 시의 화자가, 화자 개인이, 시인 혹은 화자가 설정해 놓은 이미지를 개인적 상징이라고 하죠. 이 개인적 상징을 다른 말로 화자가 창조했다. 그래서 창조적 상징이라고도 합니다. 그리고 관습적 상징은 뭐냐면 한 국가에서 통용되는 이미지를 관습적 상징이라고 해요. 그래서 고전시가에서는 관습적 상징을 나타내는 시어가 있는데 요거예요. 매화, 난초, 국화, 대나무, 소나무. 그래서 이것들은 모두 지조와 절개를 가진 신화를 상징하는데요. 지조와 절개라는 게 뭐예요? 변치 않는 마음을 가졌다는 뜻이죠. 그래서 그러면 왜 변치 않는 마음을 가진 신화라는 것이 매화난초, 국화, 대나무, 소나무냐 하면 매화는 자, 봄에 겨울의 추위를 이기고 봄이 채 오기도 전에 피기 때문에 지주와 절기를 상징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난초는 여름에 가장 먼저 피고요. 국화, 가을에 가장 먼저, 대나무와 소나무는 계절에 상관없이 늘 푸른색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변치 않는 신하의 마음을 상징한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매화, 난초, 국화, 대나무. 이것을 다른 말로 우리는 사군자라고 합니다. 사군자. 사군자. 자, 군자는 뭐예요? 덕이 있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고요. 사는 네 명의, 네 부류의 군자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기역의 원형적 상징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을 고르라고 했는데요. 기역은 우두머리예요. 머리, 그죠? 머리, 머리, 여기서 머리는 우두머리, 즉 왕을 뜻하는데요. 자, 그러면 이 상징적 의미로 적절하지 않은 것을 한번 골라볼까요? 기역은 최고 으뜸을 가리킴으로 임금을 뜻한다. 맞고요. 기역은 외형이 음경과 유사함으로 생명의 근원이다. 맞다고 볼 수 있고요. 기역은 경계의 기준이 되므로 한쪽 옆이나 가장자리가 아니고 중심입니다. 그래서 얘는 틀렸고요. 4번 아기가 태어날 때 머리로부터 나오므로 기역은 새로운 생명으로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자, 또 하나. 나는 머리가 되기에는 부족하다라는 쓰임과 같이 기역은 우두머리로 해석할 수 있죠. 다음 7번 봅시다. 이 작품은 구지가죠. 보기를 비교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자, 구지가와 함께 황조가 다음에 볼 작품인데 한번 볼까요? 펄펄 나는 저 꾀꼬리 암수서로 정답구나. 외로워라 이내 몸은 니와 함께 돌아갔고. 자, 그럼 가장 큰 차이점은 뭡니까? 구지가는 아까 집단적 주술시였어요. 집단적으로 뭔가 기원하는 노래였다면 여기는 개인 유리왕이 뭐예요? 유리왕이 고구려의 2대 왕이잖아요. 2대 왕. 고구려의 첫 번째 왕은 동명성왕, 다른 이름으로 주몽인데 주몽의 아들이 고구려 2대 왕 유리왕이죠. 이 유리왕이 이런 노래를 불렀네요. 펄펄 나는 저 꾀꼬리는 정답구나. 그런데 외롭구나 나는 이내 몸은 누구와 함께 돌아갈고, 그러니까 꾀꼬리는 정다운데 나는 외로워. 그래서 꾀꼬리와 나는 대조를 이루고 있네요. 자, 그러면 개인적 서정시라는 거 확인했고요. 또 하나 대조의 이미지가 있다는 거 확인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이 대조의 이미지입니다. 대조의 이미지인데 이 대조에서 꾀꼬리는 정답고 나는 외롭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 화자는 여기 배경설화를 얘기해 줄게요. 배경설화 뭐냐? 유리왕이 왕이니까 부인이 여러 명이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첫째 부인은 고구려 사람입니다. 첫 번째 부인은 고구려인이에요. 두 번째 부인은 중국인이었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여기 이제 중국과 인접해 있기 때문에 중국인을 부인으로 맞을 수도 있죠. 맞을 수도 있죠. 그런데 어느 날 유리왕이 사냥을 하러 나갔어요. 그러고 돌아왔는데 중국인인 두 번째 부인이 없어졌어요. 왜냐? 고구려 부인이 이 중국인 부인을 질투해서 쫓아낸 거예요. 유리왕이 이 두 번째 부인을 굉장히 아꼈나 봐요. 그래서 부랴부랴 이 중국인 두 번째 부인을 쫓아갔습니다. 그런데 찾을 수가 없었어요. 그럼 잠깐 쉬다가 나무를 봤는데 그 꾀꼬리가 있는 거예요. 근데 두 마리의 꾀꼬리가 정답게 있어요. 그래서 저 꾀꼬리를 보니까 내가 더 외로워져. 그래서 여기서 저 꾀꼬리를 뭐라고 하냐면 아주 중요한 말입니다. 이 꾀꼬리를 우리는 시에서 뭐라고 하냐? 객관적 상관물이라고 합니다. 그럼 객관적 상관물은 뭐냐? 화자에게 객관적으로 어떤 감정을 불러일으키는 소재를 객관적 상관물이라고 합니다. 사실 이 꾀꼬리는 화자에게 뭐 너 외롭지? 나는 정답다? 라고 말한 게 아닌데 화자가 스스로 저렇게 정다운 꾀꼬리를 보니까 내가 더 외로워지네 라고 생각한 거죠. 그래서 객관적으로 있을 뿐인데 화자에게 어떤 감정을 상관 일으켰어요. 그래서 객관적 상관물이라고 합니다. 이런 객관적 상관물은 세 가지의 종류로 나타나요. 첫 번째는 이와 같이 대조의 방식으로 화자의 어떤 감정을 부각하고 강조하면서 나타나고요. 두 번째는 감정이입으로 나타납니다. 그럼 감정이입으로 나타나는 객관적 상관물은 뭐냐? 내가 지금 마음이 너무 외로워요. 그래서 꾀꼬리가 구슬피 운다라고 했어. 그러면 나의 감정을 꾀꼬리에게 이입 전가한 거죠. 이것을 감정이입의 방식이라고 하죠. 세 번째, 이렇게 이제 나타나고요. 또 세 번째는 화자의 정서를 유발할 때도 우리는 객관적 상관물이라고 하는데, 예를 들어 보면 눈이 오는가 한방 눈 쏟아져 내리는가, 연달린 산과 산 사이 너를 남기고 온 작은 마을에도 복된 눈이 내리는가 라고 해서 지금 화자가 있는 여기에는 눈이 내려요. 눈이 오는가? 북쪽에는 한방눈 쏟아져 내리는가? 화자는 지금 눈 내리는 광경을 보고 있는데 그렇죠? 연인을 떠올리나 봐요. 너를 남기고 온 그곳에도 눈이 내리는가? 그러니까 이 눈을 보고 화자는 어떤 대상을 떠올렸죠. 그래서 화자의 이 그리운 감정을 유발했죠. 이럴 <clears throat> 때도 여기서 눈은 객관적 상관물이고요. 두 번째 감정이입의 예를 보면 울어라 울어라 새여 자고 일어나 울어라 새여 너보다 시름 많은 나도 자고 일어나 운다 라고 했어요. 그러면 여기서 뭐죠? 새가 지금 운다고 했는데 화자의 정서와 저기 뭐죠? 새의 정서는 지금 일치하는 거죠. 일치하면서 새가 운다고 했으니까 감정이입이에요. 실제로 새가 우나요? 아니죠. 화자가 지금 울고 있는 건데 저기 뭐죠? 새에게 감정을 이입했어요. 그 다음에 첫 번째 보는 게 이제 꾀꼬리와 나의 감정이 대조되는 거죠. 그래서 자, 꾀꼬리는 정답고 나는 지금 외로워요. 그래서 나의 정서를 부각하는 대조, 화자의 정서와 대조가 되는 소재, 이렇게 객관적 상관물은 세 가지 유형으로 나타난다는 거 아주 중요한 개념입니다. 그래서 요 객관적 상관물 봤고요. 두 작품을 비교해 봅시다. 구지가랑 황조가 비교해 볼게요. 자, 공통점은 개인적 서정시다? 아니죠. 구지가는 집단적 주술시고 황조가만 개인적 서정시가 아니고요. 자연물이 핵심 소재로 등장했대요. 그러면 이 황조가에서 자연물은 뭐죠? 핵심 소재 꾀꼬리고요. 저기 구지가에서 자연물은 뭐예요? 거북이니까 자연물이라고 볼 수 있고요. 자, 3번 봅시다. 대화체. 그러니까 대화체는 뭐라고 그랬죠? 그래서 말을 건네는 방식이라고 했으니까. 자, 구지가에서도 거북이에게 말을 걸었고요. 누구에게 여기서는 황조가에서는 꾀꼬리에게 말을 건네고 있죠. 너는 이렇게 정다운데 나는 누구와 함께 돌아가지? 라면서 말을 건네고 있습니다. 4번 볼까요? 특정 집단에게만 향유될 수 있는 내용을 노래한 것은 구지가. 맞죠? 차있죠? 5번 인간의 보편적인 감정 황조가. 인간의 보편적인 감정이 뭐예요? 이별에 대한 아픔이죠. 이것을 문학에선 뭐라고 그래요? 이별의 정한이라고 하죠. 그래서 아까 우리가 첫 번째 시간에 배운 게 뭐죠? 공무도화가도 이제 이별의 정한이고 여기서 황조가도 이별의 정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문학을 배울 때 이별의 정한의 계보를 말해봐라. 그러면 가장 먼저 나오는 게 뭐예요? 공무도화가. 그 다음에 여기 나온 황조가. 그 다음에 고려시대의 가시리. 그 다음에 현대작품 진달래꽃. 이게 이제 이별의 정한의 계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8번 보겠습니다. 노래의 기능 측면에서 이 작품과 보기의 유사점을 열자 내외로 써라 라고 했는데, 자, 제목이 뭡니까? 논매기 노래예요. 이건 바로 이제 뭐겠어요? 민요겠죠. 민요란 뭐예요? 여러 민중이 함께 부른 노래를 민요라고 하죠. 그런데 제목이 논매기 노래니까 논을 매면서 논에 있는 풀을 뽑으면서 부른 노래. 그래서 이런 노래를 뭐라고 그래요? 노동하면서 부른 노래라고 해서 노동요라고 합니다. 자, 잘하고 자로하네 우리야 일꾼들 자로한다 뭐야? 자로한다가 뭐? 일을 잘한다라는 뜻이죠. 잘하고 잘도 하네 에히요 산이가 잘도 하네. 그래서 노동요입니다. 그러면 우리 이 작품이 뭐였죠? 황조가였습니다. 자, 황조가나 이 뭐죠? 논매기 노래나 다 언제 불렀을까요? 노동을 하면서 불렀겠죠. 근데 뭐 노동을 하면서 왜 꼭 이별 노래를 부르나? 아니죠. 상관없습니다. 노동하면서 부른 노래는 내용과 관계없이 노동요라고 할 수 있으니까 노동을 하며 부른 노래이다 라고 하시면 되겠네요. 우리 그래서 이번 시간에 황조가 살펴보았는데요. 자, 요거는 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파일에서 우리 황조가가 아니고 구지가 살펴봤죠. 다음 파일에서 황조가 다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